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원 아니고 하나의 원이 있는데 어, 원의 중심은 어디? 어, 반지름은 얼마? 어, 이거 있는데 어, 두 점 영, 마이너스 오와 사, 삼 이런 고정된 두 점이 있고 원 위를 움직이는 점 C가 있다. 자, 움직이는 점 C, A랑 B는 고정된 점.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최대값. 그러면 이 선분은 우리가 에이비를 밑변으로 두면 이 C의 위치에 따라서 높이가 변하겠네? 근데 만약에 C가 이쪽에 있으면 높이는 어때? 이게 작지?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높이는 조금 더 커졌지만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더 커지겠네? 그럼 이게 어디에 있을 때 높이가 가장 클까?
직선.
어? 어떤 직선이 될 때냐면, 아니, 당연히 높이는 수직이지. 이렇게 수선을 그으나 여기서 수선을 그으나 이렇게 점점 점점 길어지는데 이게 가장 길어지는 건 사실은 이거야, 이거, 이거. 원의 중심을 지날 때가 가장 길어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건 이제 요 원의 중심을 지날 때 이 높이를 구하는 걸 해야 돼. 자, 그러면 원의 중심을 지나게 여기다가 이렇게 수선을 긋는 거야. 이렇게. 요게 높이가 최대일 때 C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이 원의 중심을 지난 것 중에 요만큼의 길이는 얼마야?
이백.
아니야, 아니야. 이만큼의 길이 얼마냐고.
오?
오지, 이 원의 반지름이잖아. 그럼 결국 우리는 이 길이만 알면 되잖아, 이 길이만. 근데 이 길이를 구하는 과정이 이제 얘 원의 중심에서 직선에다가 수선 내린 길이잖아. 점과 직선 사이 거리라고. 이 영, 영으로부터 여기 직선까지의 거리가 요 길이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, 아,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인 거 알았으니까 일단 삼각형의 넓이 구하려면 밑변 에이비의 길이를 먼저 구하자. 이때 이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써야 되는데, 어, x좌표 차의 제곱 사의 제곱, 그리고 y좌표 차의 제곱 팔의 제곱, 요거 계산해서 풀면 사 루트 오가 될 거야. 이게 밑변의 길이. 그 다음에 이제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정리하기 위해서 에이비의 기울기 구해주세요.
에이비의 기울기 어떻게 됩니까? 자, 여기서 봐. 영에서 사 되려면 사 증가하고 마이너스 오에서 삼 되려면 얼마 증가해야 돼? 마이너스 오에다가 육 더하면 삼 되나? 응, 그래. 그러면 x가 사 증가할 때 y가 팔이 증가하니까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가 되는 거야. 약분해서. 그러면 이 기울기랑 이제 이 두 점 중에 한 점을 이용해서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되는데 마침 영, 마이너스 오는 y절편이란 말이야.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타내면 돼. 자, 그러면 이제 이 직선의 방정식 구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이 직선과 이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쓸 건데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반드시 점, 그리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일반형으로 한쪽으로 몽땅 이항해서 정리해줘야 된다고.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거리를 우리가 d라고 표현하면 이 d는 루트 x계수의 제곱 더하기 y계수의 제곱. 이때 부호는 신경 안 써도 된다고 그래서 어차피 제곱하면 다 플러스 될 거니까. 그리고 이제 분자에는 절대값 좌표들을 넣는데 영, 영 넣으면 없어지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오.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오는 그냥 오고 분모는 루트 오니까 유리화해서 이게 루트 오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높이는 따라서 뭐가 됩니까? 따라서 높이는 오 플러스 루트 오가 돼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아까 밑변의 길이가 요거 선분 에이비의 길이 사 루트 오. 그리고 높이가 여기서 정리한 아까 반지름에다가 얘를 더한 거 오 플러스 루트 오. 그러면 여기 이분의 일과 사를 먼저 약분을 해주고, 그러면 이 루트 오를 분배 법칙하면 십 루트 오 플러스 십 이렇게 되어서 최종적인 답은 요거. 근데 보통 답지나 문제집들에서는 요런 형태로도 많이 나오지만 이 십을 묶어서 루트 오 플러스 일로도 많이 나온다. 뭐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크게 상관은 없어.